그 전에 이제 저희가 본, 볼만한 사항들이 크게 두 가지 정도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 일단은 좀 중요한 것부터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이 개발자 노트가, 이놈의 개발자 노트가 새롭게 열렸습니다. 아, 이 떠버렸어요, 개발자 노트가. 그래서 이거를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다. 이 늑다리는 이것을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다라는 생각입니다. 일단은 보면은 저희 개발진님께서 열심히 열심히 뭔가를 준비를 했는데, 그 테일즈위버 자체에 그 뭐랄까 그 일손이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새롭게 만들기보다는 재가공하는 쪽을 선택을 했습니다. 재가공, 그죠? 어, 굉장히 <laughs> 뭐랄까 추억의 사냥터라고 해서 시오칸하임도 그 중에 하나였는데, 이제 시오칸하임을 가지고 이제 새롭게 컨텐츠가 나오는 것 같고, 우선 이월 이십이일에 이제 출시되는 걸 목표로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오칸하임 신규 콘텐츠 업데이트라고 해서 이렇게 떴습니다. 이게 뭐냐, 예전엔 저희가 연마, 연마를 먹으려고 갔어요. 그래서 보스만 잡고 오딘 잡고 그랬었던 컨텐츠입니다. 그런 중에 하나인데, 일단 이런 것들을 조금 바꿔서 주 칠 회 토벌을 하고 이제 그걸 통해서 이제 랭킹을 매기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그 외에 이제 시오칸 돌아다니면 몬스터들 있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한 거랑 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몬스터를 잡으면 열쇠를 준다. 열쇠를 아니구나. 이거 정리 다시 해야겠다. <laughs> 주간 토벌전을 다 하면 열쇠를 주고 그 열쇠를 통해서 던전을 들어가는 거죠. 어. 헷갈렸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뒤쪽에 가면 추억 코어도 있다라는 걸 볼 수 있는 건데, 일단은 이게 어떤 건지 조금 간단히 보도록 할게요. 뭐 구체적으로 무슨 보상을 주고 어떤 식으로 진행된다 이런 게 전혀 없어요. 근데 좀 우려되는 사항들, 포인트들이 몇 개 있습니다. 이게 맞는가 싶은가라는 게 몇 개 있는데, 일단 뭐 시오카나임 대기신 워프 카드는 이제 방랑상인 엔피씨한테 판매한다는 점 상당히 불편했죠. 기존에 이제 택시를 타던가 워프 카드를 사서 나왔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다시 택시를 타던가 폴른스타로 걸어갔어야 됐잖아요. 근데 굉장히 불편했는데 바뀌고 이렇게 컨텐츠에 대해서 이렇게 나뉜다. 그래서 보스 토벌전과 오딘 전변전, 사냥터 이런 식으로 세 가지가 추가가 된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 보스 토벌전 같은 경우에는 뭐 이거 딜찍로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들찍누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보스가 있는데 뭐 그렇게 세 보이기는 하다. 뭐 잡을만 하지 않을까? 아, 이클립스 보스 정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면 조금 더 세던가? 음. 그래서 일단은 보스 토벌전 같은 경우에 에타 일 이상, 그쵸? 그리고 명의단은 최대 칠 회 보스 토벌전이다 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좀 우려되는 점은 딱 이거예요. 일정 재화를 소모하여 전투하기 편리한 보스를 선택할 수 있다라고 써 있어요. 전 이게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일정 재화나 시드가 얼마나 들어갈지는 모르겠는데, 나중에 뭐 이거는 뭐 그렇다 쳐요. 이건 뭐 랭킹 보상이 없으니까 때려잡으면 되죠. 얘가 막 사서가 귀찮아. 그럼 빼버리면 그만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오딘 전면전이에요. 오딘 전면전은 에타 십 레벨, 그쵸? 이제 에타 기준이 오에서 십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십이 됐을 경우에 이제 오딘을 빠르게 처치하면 되는 건데, 이게 랭킹이 들어가요. 가장 빠른 일 회 기록으로 랭킹을 산정하게 되는데, 그러면은 등장하고 등장하지 않도록 하고 싶은 보스 몬스터를 이십사 종을 선택을 해야 될 수 있어요. <laughs> 근데 이게 일 회당 시드가 얼마나 들어갈까? 백만 원, 백만 시드면 이억 사천인데 이거 십만 시드엔 안 해줄 것 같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랭킹을 산정하는 건데, 그러면 이런 랭킹을 통해서 크라운 점수를 주는 거냐, 아니면 뭐 이펙트 있는 무엇을 주는 건가, 이 없어요. 그래서 아마 이 랭킹이라는 시스템이 아마 미궁처럼 돌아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가장 빠른 일 회 기록이니까 가장 빠른 누적이 아니에요. 평균이 아니에요. 미궁 같은 평균이 아니라 그냥 도핑 빡세게 해가지고 디피에스 친 다음에 그걸 갖고 돈 때려박아갖고 스물, 스물네 개 싹 다 지우고 그 다음에 치면 되는 그런 컨텐츠라서, 아마 이제 에타 십 미만이신 분들은 만약 이게 크라운 점수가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면 조금 아쉬울 수 있다. 어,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추가가 된다 라는 걸 보면 되는데, 뭐 보상에 대한 내용이 없기 때문에 조금 아쉬울 수 있고요. 만약에 이제 여기 있는 랭킹 보상이 기존의 가나폴리 쟁탈전 있잖아요. 그것처럼 그냥 뭐 그 뭐랄까 몸? 치장 쪽으로 그렇게 준다라고 하면 생각보다 메리트가 없을 수도 있어요. 뭔가 이제 사람들이 이거를 끌게 하려면 요게 돼야 됩니다. 돈이 돼야 되는 거죠. 시드라도 줘야 되는 거거든요. 괜히 귀찮은 숙제만 듣는 게 아닌가라고 조금 우려가 됩니다. 그리고 일단은 에타 사냥터가 추가가 된다는데, 이것도 보고 조금 뭐랄까 조금 조삼모사일까? 조삼모사? 아무리 에타 레벨이 빨리 올린다라고 해서 정령의 신전 속도로 사냥을 한다고 사람들이 재밌게 해줄까? <laughs> <laughs> 아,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에타 레벨을 올리는 게 물론 좀 힘들긴 한데, 물론 정수가 얼마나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군영 사냥 속도보다 정령의 신전 사냥 속도가 더 빠를 거잖아요. 아마 그 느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면은 이제 에타 레벨 일부터 참여할 수 있고요. 여기 써 있어요. 낮은 체력으로 구성해서 빠르고 호쾌한 사냥 및 전투를 느낄 수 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즉슨 정령의 신전에서 사냥이라는 소리예요. 그 정령의 신전에서 사냥을 하면 좀 편할 수는 있죠. 일 인 던전이고 하고 좀 맘 편히 하는데, 과연 이렇게 쉬운 만큼 경험치를 어느 정도 줄까가 중요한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군영에서 사냥하는 건 좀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한 시간에 정수를 열 개 이상 준다면 조금 완화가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드랍되는 레어라든지 잡템의 가격, 그 두 개가 중요합니다. 왜냐면은요, 그 우리가 어차피 여기 가면은 경험치 패키지 세 개 먹잖아요. 삼 종 세 개를 무조건 먹어요. 그리고 사냥을 통해서 재화를 갖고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쪽에서 떨어지는 잡템이나 먹을 수 있는 것들이 뭔가 있을까? 맛이 있을까? 그것들에 대해서 나오지 않아가지고 일단은 조금, 어, 처음에 불안불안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일단 매크로를 잡기 위해서 만약에 일정 시간에 어떠한 특정 몬스터를 잡지 않으면 경험치 획득량이라든지 아이템 드롭률이 대폭 감소된다라 합니다. 거의 사냥이 안 된다라는 의미인 것 같고요. 그리고 예전에 있었던 그런 거 있잖아요. 그 그림자탑에 가면은 개구리 있었잖아요. 그것처럼 일정 몬스터를 처치를 하면 뭐 경험치를 더 획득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는 뭐 그렇다 쳐요. 근데 이제 이런 테시스 코어가 나와서 엄청나게 문제가 생길 것 같습니다. 정, 이 테시스 코어가 나옴으로써 엄청난 반향이 일어나지 않을까 싶은데, 이게 뭐냐면요. 물론 이제 제가 아까 정령의 신전을 말씀을 드렸는데 비슷한 느낌일 거예요. 정령의 신전에서 사냥하는 거랑 비슷한 느낌일 거랑 라서 이제 비교를 좀 해드린 거고요. 지금 문제가 되는 거는 제가 봤을 땐 테시스 코어예요. 이거예요, 이거. 이게 max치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코어 효과가 경험치 획득량이 천팔십 퍼센트예요. 천팔십 퍼센트. 경험치 획득량 백 퍼센트. <laughs> 그러면은 천백 퍼센트 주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게 열쇠가 거래가 돼요. 그러면 보통 이제 군영 안 가고 여기에서 사냥을 할 거거든요. 왜냐하면 경험치 획득량이 max 찍으면 천백팔십 퍼센트를 줘줍니다. 미친 거죠. 미친 겁니다. 그렇게 돼버리는데 이게 올리는 게 얼마일까가 문제예요. 지금 보면 결정이랑 가루가 똑같이 들어가죠.
그러면은 이거는 단순히 경험치를 올리기 위해서 쓰는 건데 얼추 기대값을 예상해 봤을 때 만약에 주스탯 기준으로 하면 일부터 max까지 찍는 한 구백억, 구백억에서 천억 잡아야 되고 그냥 무조건 성공한다는 기준으로 봤을 때 만약에 내가 부stat으로 했을 경우에 기대값이 한 뭐 반땅? 한 사백오십억 정도인데 지금 굉장히 애매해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첫 번째 사십 넘는 사람들은 어떡할 거야? 사십 넘는 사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정수를 거의 다 모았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올리기도 그렇고 안 올리기도 뭐하고 참 되게 이게 좋을까라고 하는데 좀 효율을 올려달라고 했더니 결국은 테시스 코어가 등장해버리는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laughs> 그래서 이거 보고 조금 아찔했어요, 사실. 이 테시스 코어. 사실 지금 보면은 어비스 코어, 머큐리얼 케이브, 그리고 이클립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새 이제 좀 고스펙 분들은 이클립스 코어 강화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좀 어비스 코어도 할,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하는데 이게 나온다 라는 부분은 조금 시기상조지 않는가, 요거는 조금 선을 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들지만 일단은 뭐 나와봐야 압니다. 이 비용이 좀 많이 줄어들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좀 뭐랄까 이번 패치는 좀 아쉬운 게 에타를 올려야 되는 이유나 이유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을 못하고 그냥 올리는 방법만 제시한 거예요. 예. 그게 참 아쉬워요. 그러니까 제가 근본적인 걸 봤을 때 에타를 올려야만 하는 메리트를 제공을 해야 되는데 그게 없이 그냥 빠르게 올리세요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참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모르겠어요. 저는 사실 이거 이게 잘 의미 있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적, 물론 이제 이쪽에서 의미하는 게 뭐 이십에서 사십 라인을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단순히 유저 평균의 에타 레벨을 이십으로 끌어올리려는 그런 방향성인데 지금 유저분들이 이것들을 그냥 할까? 예를 들면 지금 경험치가 천백팔십이잖아요. 묘약값이랑 비교해보면 조금 답이 나와요. 묘약이 하나당 비싸면 이억대 가잖아요. 내가 이억 주고 묘약을 계속 사서 먹을래? 그거 오, 그거 오백 퍼센트잖아. 어, 이억 주고 먹을래? 아니면 이거 올려서 영구적으로 쓸래라는 그런 판단을 쓰게 해주는 건데, 만약에 이게 완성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사백억이라고 한다면, 사백억이라고 하면 이백 개죠. 경묘 이백 개 할래? 아니면 이거 할래? 그럼 이백 개 쓰는 동안에 에타 그렇게 찍을 수 있느냐 없느냐라고 판단을 하는 건데, 제가 봤을 때는 경묘를 먹는 게 좀 더 유리할 수도 있다 라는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고, 그리고 이 오딘 전면전 같은 경우에는 랭킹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랭킹 보상이 어떻게 되고 산정이 어떻게 되는가. 만약에 크라운 점수에 들어가게 되면 많이 힘들어질 거다. 예, 이제 마스터 크라운은 그 선착순으로는 조금 빡셀 수도 있다라는 것들이 보여지고요. 뭐 이거 보스 토벌전은 제가 봤을 때 이클립스 보스 정도 할 것 같다. 보상 뭘 줄라나? 뭐 줄까나? 시드를 소모를 하는데 뭘 줄까나? 이게 사실 궁금한 건 뭘 줄까나인데 <laughs> 뭘 줄까나가 없어요. 음. 예, 그래서 사실 조금 아쉽긴 합니다. 이번에 좀 에타 관련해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뭐 이펙트를 넣던가 무기를 썼을 때 뭔가 있던가. 그러니까 에타가 곧 명예가 돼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좀 제한이 좀 덜 된 것 같아가지고 조금 아쉬운 맛은 있습니다.